자, 여러분, X에 음성통화, 영상통화 기능이 추가된다고 해요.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X에 글을 올렸는데 통화 기능은 iOS, 안드로이드, 맥, PC를 포함한 여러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어요. 그리고 좋은 점은 X로 통화할 때 따로 전화번호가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X 자체가 글로벌 주소록처럼 작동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소셜미디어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는 X의 전략 중 하나라고 생각돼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왓츠앱 같은 큰 브랜드들의 차별화 전략으로 도전장을 내미는 걸로 해석이 되죠. X CEO인 린다 야카리노도 이 기능은 연결에 있어 새로운 길을 제공하는 걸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통화 기능은 DM 메뉴에 포함될 예정이고 디자인은 페이스북 메신저나 왓츠앱을 닮았다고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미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이 이런 통화 기능이요, 사기꾼들에 의해서 악용될 수 있을 거라고 경고했다고 해요. 아유 참, 이거 어딜 가나 이런 약삭 빠진 사기꾼들이 존재를 하죠. 구글 보이스 같은 곳에서도 비슷한 사기 수법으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었거든요. 또 X의 인증 절차가 암호화폐 사기에 취약하다고 지적이 되고 있으니 X 유저분들은 각별히 주의해주세요. 자, 어떤 분이 처음 저에게 연락을 주실 때 확실한 정보인지 금전적 요구가 있거나 유료방 가입 권유하는 거 아닌지 물어보셨는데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일절하지 않고 유료방도 없어요. 제 목표는요, 여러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우리 다 같이 도움이 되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도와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로 인해서 수익 가져가시면 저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여기 다른 구독자님들 수익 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수익률 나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 제 번호 010-2020-4071 여기로 문자 숫자 1 보내놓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는 대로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돈 준다 해도 안 받습니다. 100% 무료 상담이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자, 미국 법원이 그레이스케일에 대한 판결이 나오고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했었죠. 이와 동시에 거래소에서 많은 양의 비트코인이 유출된 게 투자자들의 신뢰 신호일 수 있다고 보도가 됐습니다.
On-chain 분석 업체 크립토퀀트의 자료를 보면 8월 한 달 동안 중앙형 암호화폐 거래소가 보유한 비트코인이 4.1%나 줄었다고 해요. 현재 거래소에서 보유 중인 비트코인은 201만 BTC로 2018년 1월 이후로 가장 적은 양이라는 점이에요. 이런 현상을 크립토퀀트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고 있는데요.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의 장기 전망에 대한 신뢰를 시사하고 시장 상황이 더 좋아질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걸로 해석이 된다고 합니다. 크립토퀀트의 아담 모라드는 거래소에서 안전한 콜드 월렛으로 비트코인을 옮긴 것은 투자자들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믿고 있음이 보여진다고 말했고, 이런 움직임들은요, 비트코인의 가치를 믿는 행동으로 보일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결론을 내려보자면 최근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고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의 가치를 믿는다는 점 확실해진 것 같죠? 여러분들도 제가 전해드리는 정보들 참고하시면서 투자 전략을 짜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이캐시가 반등 구간에 왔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의 반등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하락 조정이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상승 나왔다가 조정이 좀 있었고 이번에는 다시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캐시에 대해서 계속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이캐시 차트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EDXM 거래소에서 이캐시의 형으로 불리는 비트코인 캐시 있죠. 비트코인 캐시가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면서 진짜 놀라운 상승을 보였어요. 저는 이 강력한 상승 구간을 하나의 큰 파동으로 보고 있고 이렇게 크게 상승한 후에는 반드시 충분한 조정이 필요하죠. 그래야 다음 상승을 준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조정이 예상보다 훨씬 강력하게 나와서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와, 진짜 이렇게 떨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이제 이 상승 후 조정 구간에서 얼마나 더 떨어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 정도만큼 떨어졌죠. 그 다음에 다시 상승하다가 다시 이만큼 빠지게 됐어요. 그래서 이 구간의 조정폭이 진짜 강력하게 나와줬다. 이렇게 크게 빠진 후에 반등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좀 더 짧게 빠졌으면 횡보하다가 그 다음 상승폭을 기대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예상보다 훨씬 더 심하게 빠졌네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정도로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길이에 비해서는 조금 덜 빠졌지만 거의 같은 정도로 빠졌어요. 여기 이 구간에서부터는 더 큰 하락세가 나왔고 이제 이 부분에서 조정을 좀 받으면서 이런 모양으로 점점 말아 올라갈 것 같고요. 근데 말아 올리기 전에 음봉 2개 정도는 여기서 빼줘야 돼요.
빼주고 나서 중요한 건 최소한 100일 이동평균선 이 라인을 꼭 지켜야 되거든요. 여기를 꼭 지키면서 상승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존재를 해요. 근데 만약에 이 라인을 지키지 못한다, 그러면 더 큰 참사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추가로 떨어질 수 있다는 거를 분명히 명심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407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